안녕하세요, 신정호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초밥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밥 다들 좋아하시나요? 저도 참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어, 초밥을 만들 때는 보통 이렇게 밥을 적당한 모양으로 진 다음에 그 위에 와사비를 얹고 그 위에다가 신선한 재료를 얹어서 초밥을 만드는데, 그 만드는 방법이 어, 쉽지는 않다 보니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방법을 적용하시면 어, 쉽게 만드실 수가 있는데 그 비밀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할 재료는 당연히 밥이 있어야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밥 위에 얹을 다양한 재료들을 여러분 구미에 맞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와사비가 필요한데 이렇게 튜브 형태로 만들어진 걸 이용하시면 보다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핵심 재료인데요. 바로 얼음 트레이입니다. 근데 그냥 얼음 트레이가 아니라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변형이 가능한 어, 얼음 트레이를 여러분이 꼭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반대의 순서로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얼음 트레이 안에다가 여러분이 준비한 회나 다양한 재료들을 바닥에 깔아주는 겁니다. 꾹꾹 눌러서 칸칸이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재료 위에다가 와사비를 살짝살짝 꾹꾹 눌러서 짜주시면 되는데, 와사비의 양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정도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와사비가 얹혀져 있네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뭘까요? 네, 그 안에 밥을 채우는 것이죠. 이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밥을 적당한 양을 지은 다음에 트레이의 모양에 맞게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꾹꾹 눌러서 밥이 트레이의 모양에 맞게 가득 차도록 만들어 주시면 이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감이 오시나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얘를 어, 예쁜 모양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어, 이 트레이와 비슷한 크기의 접시를 준비한 다음에 이 트레이 위에다가 그 접시를 덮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뒤집어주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이 실리콘 트레이를 벗겨내는 그런 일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레이의 구멍을 하나씩 하나씩 꾹꾹 눌러주면 트레이 바닥에 붙어있던 재료들이 어, 이 떨어지면서 쉽게 떼낼 수가 있게 되는데요. 한번 떼내 볼까요? 이렇게 살짝 벗겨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쌓았던 방향과는 반대로 어, 아주 멋진 일정한 크기의 모양을 가진 초밥이 나타나는 것이죠.
자, 맛있는 연어초밥 드시고 싶으시죠? 자, 여기는 소고기를 한번 얹어봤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초밥이 순식간에 일정한 예쁜 모양을 가지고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밥알을 일정한 모양으로 쥐는 것도 필요 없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재료를 정확히 배치시키기 위한 노력도 필요 없이 트레이의 모양대로 이렇게 예쁜 맛있는 초밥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초밥을 쉽게 만들었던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만드는 순서를 반대로만 한 거죠. 원래는 밥을 쥐고 와사비를 얹고 그 위에 재료를 얹었다면 우리는 이번에는 재료를 바닥에 깐 다음에 와사비를 넣고 그 위에 밥을 넣은 다음에 뒤집어서 어, 초밥을 꺼냈던 것이죠. 트리즈에서는 이러한 지혜를 반대로라고 설명합니다. 어떤 것들을 뒤집어 보고 만드는 순서도 반대로 해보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트레드밀, 런닝머신을 생각하시면 되죠. 내가 가는 대신에 땅이 움직이게 만드니까 어, 좁은 공간에서도 장거리 운동을 할 수 있게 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어, 얼마 전에 발명되었던 이 카즈브렐라는 우산은 우산을 접을 때 아래로 접히는 게 아니라 위로 접힐 수 있게 해서 물이 떨어지지 않고도, 그리고 차에 탈 때도 이렇게 비를 젖지 않고 우산을 접을 수 있는 그런 발명이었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초밥을 거꾸로 만들고 런닝머신이 반대로 가게 하는 운동을 만들고 거꾸로 접는 우산처럼 여러분은 무엇을 반대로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이처럼 반대로 만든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지혜를 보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에 동일한 방식으로 변화를 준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트리즈를 활용한 새로운 생각을 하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지은 이 트리즈 싱킹의 책에는 어, 이런 트리즈에서 제시하는 다양한 지혜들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에 담긴 다양한 어떤 새로운 지혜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상하면 모든 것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